단단하게 생겨서 귀신 같은 거 안 무서워할 거 약간 그럴 것 같아요.
패기 있게 막내니까 조영욱 선수.
조영욱 선수 제일.
지난번에 올라올 때 보니까 인상이 매우 강렬해가지고
터프하게 수비를 잘 하니까 이웅희 선수요.
이웅희 선수.
드리블.
귀신이 놀라서 도망갈 것 같아요.
안델손. 안델손.
안델손 선수. 담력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서
그냥 무덤덤하게
막아낼 것 같아요.
양한빈 선수.
양한빈 선수.
양한빈 선수.
양한빈.
순둥순둥하게 생기셨어요.
더 파이팅 넘치는 것 같고 더 에너지 넘치는 것 같아서
어깨가 벌써
씩씩하잖아요. 항상 터프하고.
고요한 선수.
고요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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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연결. 안델손. 안델손. 백헤. 고요한.